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녹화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어, 고시가를 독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배경 지식 아주 간단한 걸 하나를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먼저 본문을 좀 보실까요? 어, 제가 시조랑 가사에서 몇 작품을 좀 가지고 왔어요. 어, 첫 번째 시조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 음, 구름이 무심하다는 말이 아마도 거짓말이다. 높은 하늘에 떠 있어 마음대로 다니면서 하필이면 광명한 햇빛을 따라가며 덮느냐. 어, 지금 이준호라는 작가가 어, 구름한테 햇빛을 따라가며 덮고 있다고 막 뭐라고 하고 있는 그런 시조예요. 두 번째 시조도 한번 보, 보겠습니다. 어, 흥하고 망하는 것에 다 운이 있으니 만월대에는 가을 풀로 가득하도다. 오백 년의 왕업이 목동의 피리 소리에만 남아있으니 어, 해가 지는데 지나가는 객이 눈물겨워하노라. 어, 오백 년의 왕업은 목동의 피리 소리에만 남아있고 해가 지는데 그걸 그, 그 시간을 지나가는 나그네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 중이래요. 아, 조식의 시조, 세 번째 시조입니다. 아, 한겨울에 베옷을 입고 어, 추운 동굴에 눈비를 맞아가며 구름 낀 햇빛을 쬐은 적이 없지만 서산에 해가 진다 하니 눈물겨워하노라. 어, 이 시인은 또 서산에 해가 지고 있어서 그게 너무 눈물이 난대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가사예요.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죠. 정철의 삼인곡 중에서 한 부분을 가지고 왔는데요. 황혼의 달이 따라와 베갯머리에 비추니 흐느끼는 듯 반기는 듯 님이신가 아니신가. 저 매화를 꺾어내어 님 계신데 보내고 싶구나. 님이 너를 보고 어떻게 여기실까. 자, 여긴 보니까 황혼의 달이 따라와서 자기 베갯머리에 비추니까 님이신 것 같아서 눈물이 너무 많이 났대요. 아, 여기 보니까 첫 번째 시부터 제가 이제 준 마지막 작품까지 보면 아, 햇빛을 가리고 있다고 구름을 비판하기도 하고, 해가 지니까 나그네가 눈물을 흘리고, 해가 지니까 또 눈물을 흘린다고 얘기하고 있고, 달이 따라오니까 님인 것처럼 여겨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작가들은 공통적으로 조선시대 양반들이에요. 이 양반시가에서 이렇게 햇빛이라는 단어, 해라는 단어, 또 달이라는 단어, 이 단어들은 기본적으로 상징적인 의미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징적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면 본문의 독해를 아예 못하게 되는 거죠. 어, 바로바로 무엇을 상징하냐면 이 해나 달은 임금을 상징하는 단어예요. 어, 제가 여기 밑에다가 달아놨죠. 양반시가에서 임금을 상징하는 자연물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우러러 봐야만 보이는 하늘이에요.
우러러 봐야 되죠. 임금도 우러러 봐야 하는 대상이고, 그래서 하늘이 임금을 상징해요. 그리고 하늘에 있는 빛나는 광채들, 빛들도 임금을 상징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 달, 별, 별 중에서도 가장 크게 빛나는 북극성, 그리고 해와 달을 한자어로 의미하는 일월, 그리고 별성, 별신, 음, 별을 의미하는 한자어 성신, 이 단어들이 양반시가에서 사용되게 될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 임금을 상징하게 됩니다. 그게, 그러니까 이 단어들이 임금을 상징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 상태로 이 시조들을 다시 보면 어떤 의미인지가 정확히 이해가 되게 되는 거죠. 어, 첫 번째 시조는 햇빛을 따라가며 덮는 구름을 비판하고 있었잖아요. 햇빛은 임금을 상징한다고 얘기했었죠. 그러면 임금을 따라가며 덮고 있는 구름은 간신을 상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야, 이 간신들아, 어, 이 우리 임금님의 총명함을 좀 가리지 마라! 이렇게 비판하는 시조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시조, 어, 해가 지는데 지나가는 나그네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 시조였었잖아요. 두 번째 시조 같은 경우도 해가 지는 건요, 어, 해가 왕의 상징 또는 왕조의 상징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고려의 왕조인데요. 고려 왕조가 멸망하는 그 시기에 고려의 멸망기를 바라보고 있는 충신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이 시조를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시조, 서산에 해가 져요. 그랬더니 또 울고 있네요. 여기 해가 지는 건 왕의 죽음을 의미하게 됩니다. 왕이 죽었다는 왕의 승하 소식을 접하고 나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신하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중이죠. 네, 마지막 가사 작품, 어, 유배 가사예요. 그래서 임금과 헤어져서 유배가 있는데 달이 비치니까 마치 임금을 본 것처럼 음, 느껴져가지고 그 그리움 때문에 흐느끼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해와 달이 양반시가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나면 이 시조들이 또는 이 가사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해석을 잘 해내게 되는 거죠. 고시가에는 이렇게 굉장히 관습적으로 사용이 되는 상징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상징적인 의미를 완벽하게 내가 숙지하고 있어야만 해석이 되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셔서 어, 고시가 좀 어렵죠. 이런 시가들을 해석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